포세이돈! 이건 앞뒤 생각하지도 말고 앞뒤가 똑같아요.
Long spears.
데미지를 올리고 싶었는데 포세이돈, 지금 포세이돈. 아, 이거 지금 나 때리는 건가? 함정 같은 거. 아니, 함정이네.
One's rearming. Can't take much more.
오! 그거 뭐야? 존나 아프다? 너 뭔데? 존나 아프다, 방금. 와. 우와.
The boon I got from Chaos has a new effect.
아, 존나 힘들어. 에너지 없어.
Oh, what happened to you, little Hades?
포세이돈!
I can tell even from here.
잠깐만. 어디 보자. 밀쳐낸다. 이게 뭐야? 괜찮아. Q. 70. 일단 이번에 이거 가겠습니다.
Let's make some waves, right, Uncle?
자, 토르. 야, 한번 요거 가서 무기 강화해 갑시다. 이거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돈이 뭐래요?
Soul-sucking butterflies.
존나 세 보인다? 하지만 나에게 문제 없는. 하지만 나에게 문제 없는 짓이야. 자, 친구야, 우와, 존나 아프다, 저거. 저 타이밍 잘못 맞으면 존나 아파요, 저거. 쟤네들부터 죽여야겠구나. 내가 저 방어를 해서 살아남은 거지. 존나 아팠네.
한 명 맞춰도 잘못 맞으면 존나 아파요. 이게 무시무시한 공격구만, 이거. 오케이. 아, 뒤질 뻔했어, 또? 방패 없었으면서 뒤졌지? 이게 지금 답인 것 같아요. 지금 난이도로 봐서는, 저의 컨트롤 physical로 봐서는 방어를 해주는 게 극딜보다는 천천히 데미지를 쌓으면서 이게 답인 것 같습니다. 뿌려주시고, 이게 깨알 데미지거든요. 진짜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Q도 이게 생각보다 은근히 짤딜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왕떼기는 잠깐 버려주고, 이거 자꾸 생겨나는 건 기분 탓이지. 이거 얘를 좀 노려볼게요. 10
They'll just keep coming because of that butterfly ball.
butterfly 때문에, 아, 계속 나타난다고? 이걸 지금 알려주는 진짜 센스. 저기 위치가 저기 있어도 애매모시게 하네. 이렇게 butterfly 없앴고요. 이제 확실하게 처리 가능. 첫 반응. 맞을 뻔했죠? 그리고, 아, 씨, 와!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누가 이거 데미지 약하다 그랬어. 극딜 가능합니다.
That's life.
나 이제 복구, 좀만 버티면은, 오, 선물, 선물. 좀만 버티면은, 이제, 바로 주네.
A fountain chamber.
아, 에너지 채우는 곳이다. 개 좋아. 성공선수. I love you. Thank you so much.
Hit the spot.
자, 상호작용 하는 데 없나 찾아보고. 없네요, 상호작용은. 자, 돈주머니냐, 저기, 물건이냐, 이거죠? 아직 제가 돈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고. 네, 요거 문제 없습니다.
Tombstone.
처음 보지만 문제 없습니다.
Just great.
저에게는 회피 기능이 준에 세 보이지만 문제 없습니다. 아, 좀 아픈 것 같지만 문제 없습니다. 본체를 까야지 죽는 건 알고 있죠. 빨리 뒤져버리렴.
잊어버리렴. 오케이.
My chaos bloom evolved a new effect.
아직 반사가 안 나와서 제가 데미지를 깎고 있는데,
Cannot help but wonder, dearest, why Lord Hades.
너 반사 있니? 아, 너 약하구나. 뭐야? 근거리 타격? 아, 특수비로 아우, 약화를 입힙니다. 120 특수공격 Q 120%? 괜찮네. 120%.
I feel fabulous.
아, 빨리 우리 아테네님, 이거 돈인데. 아테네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제가 기억에 아테네님이 반사인데, 아테네 안 나오면 위험한데, 이거. 이 조합은 아테네가 꼭 있어야 돼갖고, 진짜 좋죠? 네. 일단 너무 이동기가 너무 좋아서, 회피할 때도 공격을 하면서 회피하니까 너무 좋아요. 아, 제가 검도 쓰고 창도 쓰고 활도 써봤는데 이것만 한 게 없었어요. 지금은 에너지가 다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때리면서 이렇게 가죠. 이게 때리면서 가는 건데 제가 손 누르면 때리면서 가기 때문에 이게 공격이 딱 닿으면 돌아올 때 피해가 빨라요. 잠깐만 뒤로 봅시다. 요거 열심히 모으죠. 요거는 하루만 할 게 아니라 여러 번 해야 돼. 아, 이거를 지금 건드려야 되네. 귀찮게 되네. 확실히 잘 안 맞죠, 데미지. 지금 반사도 없는데 이 정도면 안 맞는 겁니다. 오케이, 시. 자, 오! 팩! 이거지.
Sure, why not?
아니, 이걸로. 자, 덤벼.
Transgressions are not tolerated.
뭐야. 뭐. 빠르게 처치? 오케이.
Let's make this quick.
딱 가능.
아, 좀 아프죠? 반사가 없어서 그래요. 반사 빨리, 아테네 좀 빨리 좀 나와라. 반사 좀 빨리 좀 하게. 오케이.
Why? Help yourself.
우후.
Finally.
풀피. 야, 개꿀이다, 진짜. 열쇠는 됐고. 이걸로 하자. 아, 아테네, 아테네. 아테네 사마. 빨리 좀 나와주십시오. 오, 뒤집어야 돼. 아직 반사가 없어서 조금 위험해요, 여기. 어우. 올라, 올라, 올라. 제가 지금 말이 잠깐 없죠? 집중할 때는 제가, 아이고. 좀 말이 없어져갖고. 이수도 보자, 보자. 오, 한 바퀴 도는 거 무서워. 아, 길었죠?
Clear. Where to?
많이 안 들었죠? 네. 그러면 피 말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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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일단 피를 할까? 피를 하니까 이게 기본 올라가던데.
I think it is.
안녕, 안녕, 친구?
Hey, quick question, Sisyphus. You...
Not seen the other Fury sisters in some time.
드디어 회복 말고 다른 걸 살 수 있겠다. 이걸 삽시다.
It's all yours.
Thank you, mate.
오, 많이 준다. 맨날 여기는 빌빌거려갖고 제가 회복 샀거든.
Well, you take care.
항상 돈 살걸, 씨. 보고 살걸요.
Charon's shop.
오, 잠깐만. 선택 잘해야 되는데. 내 기억이 맞으면 이거야.
Here's the fee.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 이거 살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씨.
Charon, mate. Now, hypothetically, if I provide...
미치겠네.
I had to ask.
선물하기. 선물해. 너 뭐, 돈 좀 줘, 야.
Glad you like it, mate.
뭐, 제발. 아니, 뭘, 뭐? 아니, 나 돈 좀 줘. 나, 이거, 나 이거. 이거. 아씨. 나 이거 한 개밖에 못, 아, 나 진짜 뭘 돌겠네, 진짜. 아, 빡치네, 진짜.
Oh, hello.
놀러와, 매기.
To me, Zach.
매기야, 들어와.
I hope enough.
Your family.
오! 원투 깼다. 대박. 원투 깨네? 제 실력이 는 건가요?
I did it.
나 반사도 없는데. 하, 이나마 썼네. 미쳤다. 지렸쥬? 이제는 뭐, 그냥 뭐, 대충 해도 그냥,
Won't bother asking thanks for the tip.
요거죠? 요거. 나 팔 거.
Should I take the trade?
팔 게 없습니다. 어떻게 깼지, 나? <laughs> 씨. 히드라 라이트. 어? 퍼센트. 템바. 유포. 특수공격이? 큐. 교전. 지속. 공격이 30. 차라리 이걸로 피를 좀 채웁시다. 상호작용 없죠? 내가 모르는 뭐 상호작용이 있다든지 없는 것 같습니다.
Look what I found.
오케이. 자, 이게 돈이고, 민첩 합시다.
Get me out of here.
민첩 아주 좋아요. 저도 이거 죽으면 진짜 방송해야겠네. 몇 시가 다 돼가는데.
Drakens! More coming then. Heads up.
아하, 까비. 어우, 저거 뭐야? 뭘 알려줘? 뭐하는 소리지?
Gust of air.
오, 헤르메스. 야, 헤르메스. 자, 쏠쏠한 부업, 방, 재물 필요 없고, 움직이 빨라, 특수공도 빨라진다. 아, 솔직히 이 정도보다는 이걸로 합시다. 딱. 줄어들었네. 네. 이동 속도는 되게 중요하지 않아, 저한테까지. 자, 오! 듀오 왔다. 듀오 오셨다. 듀오도 이제 같이 나오네요. 오. 어디 들어가, 뭐지? 아, 여기로 넘어가야 되나? 오, 그냥 주는 거야?
One of them's going to be mad.
신들의 시험. 아, 동시에 하는 게 아니었어? 나 당연히 이거지.
Yeah, man, you know what it's all about.
특별 일과. 신성한 일격? 이거. 공격은 적을 숙취에 시달리게 한다. 아, 할 때마다 대박인데? 특수공격 숙취, 이거. 언제나 있구나. 언제나 있구나. 근데 이걸로 합시다.
You can't say no to that.
I'll not abide such disregard of our past companionship.
싸우는 거야?
You must forgive me.
아, 쟤 삐졌어?
I have to win him over.
너무한 거 아니야, 정말? 누가 또 삐지냐? 야? 어? 삐지세요, 어? 삐다, 이거 삐지세요. 어?
삐지고 지랄이야, 진짜.
What I could see of that display of violence you just showed was
지랄 쌈 싸고 있네. 30초, 5초네. 5초 동안. 특수공격. 특수공격은 파멸을 일으킵니다. 요걸로 합시다. 요거 자주 쓰니까.
This is my fight.
요거, 와, 빨라, 빨라. 오, 좀 뭔가 이상한 메타를 봤죠? 지금 파멸이랑, 오, 이거지, 이거지. 아테네 누님이지. 이거는 메타, 그냥. 역시 방패로 가면 얼추 어느 정도 가죠.
You're not decent.
후반에 다 꼬라박아주고, 오, 씨발.
Not yet.
내놔, 이 새끼야. 새끼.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프지?
Until next time, gigantic gorgon head.
야. 제발. 오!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지. 진짜. 개. 이제 공격하면서도 방어하죠? 와, 됐다. 아, 힘들겠다. 완전 힘들겠네. 후반에 다 꼬라박고.
Don't do that.
아, 이제 불 때문에 더 많이 다이아. 아, 이거 마지막 줄. 아씨. 25. 아! 네. 아, 이거 조금 아쉬웠던 게 초반에 아테네 눈이 너무 좀 늦게 나와서. 자, 이렇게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편집을 끝낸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엔피였습니다. 유바.